인묘진월의 갑목. 인묘진월의 갑목은 생목으로 병화가 있어야 결실을 맺을 수 있어 노년이 편안하다. 봄철에 어리고 여린 생목이라 경금신금을 극도로 두려워하며 만약 봄의 갑목 일간에 경신금이 추간했을 때 금신을 제하는 병정화가 없으면 대세운에서 금신의 운이 왔을 때 흉한 일이 발생한다. 단순히 인묘진월 갑목이 경신금이 없다고 정편관이 없어서 관운이 없다고 표현하면 안된다. 만약 사주운명에 병정화를 가지고 있으면 흉신 금신이 와도 극제할 수 있는 약이 있는 격이니 사주를 잘 살펴야 한다. 인월의 갑목. 인월에는 조후와 어린잎을 키운다는 의미로 병화가 시급하고 계수는 지지, 진중에 암장되어 있어야 한다. 봄철 나무는 자연해야 나무가 자랄 수 있으므로 수기가 필요하다. 수기는 투간된 임수계수를 싫어하고 두려워하며 지지의 진토로 수기가 있으면 최상의 환경이다. 용신은 병화, 진토다. 묘월의 갑목. 묘월에는 경금이 있어도 양인월이라 합살할 수 있으며 인월보다 더 목기가 성함으로 반드시 토가 있어야 한다. 열 개의 천간 모두 수와 토의 기운은 지지에 있어야 그 기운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다. 천간은 형상으로 있는 모습이고 지지는 실현되는 일로 표현되며 우리 뿌리부터 올라온다는 자연의 이치를 생각해야 한다. 인월과 마찬가지로 왕성해지는 싹을 키우기 위하여 병화가 필요하다. 용신은 병화, 진토다. 진월의 갑목. 진월은 토왕절이라 목을 먼저 쓰고 병화를 차용한다. 혹시 토가 많으면 재다신약으로 표현되기도 한다. 갑을목의 소토가 반드시 필요하다. 갑목이 천간에서 임수, 계수를 쓸 때는 여름에 갑목이 지지가 뜨거울 때와 천간 흉신 경신금을 살기시킬 때 용으로 쓰기도 한다. 또한 봄에 갑목이 천간에서 임수, 계수를 꺼리는 이유는 갑목의 제일용신 병화를 손상시켜 결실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이다. 용신은 갑목, 을목, 병화다.